타고 다니기나 했지. 쓸어서 솔선수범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씨. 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압둘라 좌지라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왔어요. 우리 아빠는 사우디아라비아 국왕입니다. 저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왕자로, 잠깐 사람 지나가. 사람 지나가. 잠깐. 사람 지나가고, 잠깐만. 지나갔어. 지나갔어. 갔어, 갔어. <laughs> 사우디아라비아 왕이 다툼에서 밀려나서 우리 아버지가 저를 한국으로 피신시켰는데요. 한국에서 우리 아버지 덕분에 굉장히 부유한 삶을 지내고 있습니다. 여기 2층짜리 우리 집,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자동차들 이렇게 많습니다. 형, 비행기도 있어. 오늘은 조금 슬픈 날입니다. 원래 이 집에는 가정부가 7명, 20대, 자동차 관리하는 친구들 정비사 포함해서 10명, 새 차를 매일매일 도와주시는 사람들이 7명이 있는데요. 그 사람들이 대전 성심당 빵축제 한다고 전부 다 사표를 내고 도망을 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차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 차들을 오늘 닦아보겠는데요. 나더러 닦으라고? 그렇습니다. 저는 Korean 오블리스 노블리제, 노블리스 오블리제. 이래서 사람 배워야 돼. 모르겠다 나도. 그것을 실현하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족인데요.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차들이 너무 많아서 파악도 못했었는데 한 대 한 대 점검을 하면서 차량을 한번 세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성심당 빵축제 고마워요. 이런 것들을 태어나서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옛날에 날아다니는 빗자루 만들어서 아이씨, 타고 다니기나 했지. 재밌어? 저는 그래도 사우디아라비아 왕족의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행하는 왕족으로서 가장 위험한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쪽을 보십시오. 제가 아버지, 저 캠핑에 가고 싶어요. 한국에는 왜 북한 말투 되냐? 한국에는 왜 북한 말 <clears throat> 한국에는 카라반이라는 캠핑 문화가 있대요 라고 하니까 아버지가 다음날 바로 싸서 보내주신 캠핑카가 있는데요.
이게 노블리스 오블리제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위험한 일들을 우리 직원한테 맡길 수 없습니다. 제가 저 옥상으로 올라가서 위에 있는 낙엽들을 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겁쟁이 아니야. 사다리가 없어서 못 올라가겠네요. 사다리가, 아, 저기 있네, 씨. 아, 고소공포증 있는데, 씨. 야야야, 저거 봐. 또 지나가시는 분 또 쳐다보자. 에, 안녕하세요. 예. 계속 쳐다보죠. <laughs> 계속. <laughs> 계속 쳐다보죠. <laughs> 촬영 중, 촬영 중. <laughs> 알려줘야 돼. 안 그러면 미친놈이잖아. 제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이게 생각보다 높이가, 잠깐만. 야, 씨. 우와. 근데 이게 사람들이 이게 낮은 줄 알거든? 잠깐만. 우와. 좀 무서운데? 이거 부셔지는 거 아니겠지? 우와. 저는 솔선수범하는 사람입니다. 여기 올라가면 사람들이 더 많이 보여. 우와, 높아, 높아. 이거 장난 아니야. 카메라 줘봐. 우와, 여러분들. 여러분들. 야, 이거 옷 잘못 밟아가지고 떨어지면 죽는 거다. 여러분들. 위에 고소공포증 있어, 나. 위에 올라왔습니다. 우와, 이 생각보다 엄청 높아요. 낙엽을 쓸어서 솔선수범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깨끗해요. 오, 씨. 오, 오, 오. 아, 뭐, <clears throat> 별거 아니네? 와, 진짜 땀나는 거 봐. 진짜 무서웠어. 하는 척, 하는 척. 다음으로 우리 클래식카들 관리가 잘 됐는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이 걸려야 합니다. 일단 닦는 척, 닦는 척 해야 합니다. 닦는 척 합니다. 다 했습니다. 시동이 걸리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룸을, 배터리 어디 갔지? 배터리 누가 빼, 배터리가 없어.
조졌네 이거? 아, 이 관리, 우리 직원들이 관리하느라고 배터리를 빼놨구나. 도와주는 게 하나. 근데 나 저거 하는데 진짜 무서웠어. 나 진짜 무서웠어. 야, 안 되겠다, 그치? 이게 안 나온다, 컨텐츠가. 그래도 괜찮았어, 그치? 노력했다는 거에 또 의미를 두는 거잖아.